지수 마감 시장 분위기 섹터 상승 하락 종목수 섹터 상승 하락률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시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52주 신저가 시총 순 20종목 신저가, 21번째부터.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2위, 거시지표, 코스피 200, 선물 하락, 마이너스 1.14%, 코스피 약보합 마이너스 0.86%, 코스닥, 하락, 마이너스 1.14% 리케이 하락, 마이너스 1.8% 주요시장 상하이 지수 강보압, 0.45% 항생지수 강보압, 0.86% S&P 500 강보압, 0.2% 나스다 강보압, 0.09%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26.45% 원달러 환율 하락 1332.37 원엔 환율 하락 9.14 실효환율 미중1한 상승 106.0 상승 106.58 유지 76.37 하락 93.24 천연가스 상승 2.12 WTI 오일 하락 76.39 커피 상승 244.2면 상승 67.46금 상승 2541.0 구리 상승 4.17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하락 1.82. DDR4 16GB. 하락 3.49. 난드 64GB. 상승 3.89. 난드 128GB. 유지 6.3. 비트코인 마이너스 1.54%. 하락 58,518.04. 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60일 이내 휴장일. 나로만 나요 모든 것을 잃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며 꿈을 향해 걸어